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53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인 게오르그 폰 베케시의 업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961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베케시는 청각 기전을 연구하여 귀가 소리를 어떻게 감지하고 처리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원리를 밝혔습니다. 그의 연구는 청각과 신경과학 분야에 중요한 기초를 제공했습니다. 게오르그 폰 베케시는 헝가리 출신의 생리학자로 귀가 소리를 감지하는 메커니즘을 연구했습니다. 그는 특히 내이에 위치한 달팽이관 코클리아의 소리를 감지하는 과정을 집중적으로 연구했습니다. 베케시는 소리가 귀로 들어오면 달팽이관 내에서 특정한 위치에 파동이 형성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소리의 주파수에 따라 달팽이관의 다른 부분에서 반응이 일어나며 이를 통해 우리가 다양한 소리를 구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베케시는 이 과정을 유체역학과 물리학적 메커니즘으로 설명했으며 이로 인해 소리가 귀에서 어떻게 해석되는지에 대한 기초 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특히 소리의 주파수와 달팽이관의 반응, 위치 간의 관계를 수학적으로 설명하여 청각 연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그의 연구는 청각장애에 대한 이해와 청각 보조기기의 개발에도 큰 기여를 했습니다. 베케시의 연구 덕분에 우리는 귀가 소리를 어떻게 감지하는지를 이해하게 되었고, 이는 인공 달팽이관과 같은 청각 보조장치의 개발로 이어졌습니다. 오늘날에도 그의 연구는 청각과학과 신경과학에서 중요한 기초로 남아있으며 베케시의 발견은 청각장애와 청력 회복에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1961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게오르그 폰 베케시의 업적은 청각 기전 연구와 청각 장애 치료에서 매우 중요한 발견으로 남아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게오르그 폰 베케시의 업적은 청각과 신경과학 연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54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